올해 말에서 내년 초 서울시 등록 인구가 1000만 명 이하로 감소할 거란 분석이 나왔습니다. 1988년 서울시 인구 1000만 명 돌파 이후 32년 만입니다. 지난해 말 서울시 전체 인구 1,005만여 명 중 65세 이상 인구도 14%를 넘으며 고령사회에 처음 진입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17일 서울시에 따르면 지난해 말 서울시 전체 인구는 1,004만 9,607명으로 조사됐습니다. 시 전체 인구와 서울시 등록 내국인 수는 2010년 이후 꾸준히 감소 추세입니다. 반면 서울에 거주하는 외국인은 1995년 4만 5천여 명에서 지난해 28만 4천여 명으로 23년 만에 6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최근 3년간 서울시 순전출 인구 평균 8만 명 이상인 것을 고려할 때는 시는 올해 말에서 내년 상반기 서울시 등록 인구가 1000만 명 이하로 감소할 걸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시 인구 감소의 가장 큰 요인으로는 경기도 지역으로의 전출인 걸로 파악됐습니다. 지난해에는 46만여 명이 서울로 전입했고 57만여 명이 전출해 순전출 인구는 11만 명이었는데요. 이 순전출이 가장 많은 곳으로는 경기도로 13만 5,216명, 서울시로의 순전입이 가장 많은 지역은 경상도로 2만 5,321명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또 뵙겠습니다. 반응이쎈 CBC 뉴스 아나운서 홍수연이었습니다.